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요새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한 차량 기아의 더뉴 케이 세븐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엘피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엘피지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케이 세븐 엘피아이 삼 점 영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형 십사 년 등록, 키로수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타진 않았고요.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과 판금 정도만 있는 외판 수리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엘피지 차량이다 보니까 용도 이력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전국 최저가 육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뉴 케이 세븐 외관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오셔서 외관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면발광 들어가 있고 전방 감지기, 라지에이터 그릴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엠블럼은 전 차주분이 기아 로고 떼고 케이 세븐이라는 엠블럼으로 바꿔놓으셨고, 운전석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양호합니다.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심하게 까진 부분 없고요. 어, 외관에 붓터치 정도만 가볍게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상품화 작업 잘 되어 있습니다. 앞바퀴 휠 보시면 살짝살짝 백화 현상이 있고요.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썬팅 농도 상태 진하게 되어 있고요. 뒷바퀴 휠도 다소 백화 현상이 좀 일어나 있다는 점, 뒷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후면으로 오셔서 뒷모습 보시게 되면 테일 램프 어디 하나 깨진 부분 없이 양호하고요. 케이 세븐 레터링 붙어 있고 뒤쪽 엠블럼도 케이 세븐이라는 걸로 바꿔 놓으셨습니다. 트렁크 보시게 되면 엘피지 차량이라서 가스통이 후면에 있고요. 예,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 키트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전체 실루엣도 마찬가지 보여드리게 되면 뭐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 전혀 없고요. 세월의 문콕과 붓터치만 가볍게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마감 소재, 우드 그레인 소재로 되어 있고요. 트위터 스피커 있고 뒷좌석 시트 보시게 되면 예, 키로수 대비 뒷좌석은 사람을 많이 안 태우셔서 그런지 가죽 구김이나 사용감이 좀 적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 armrest 보시게 되면 컴포트 옵션 추가하셔가지고 이 열 열선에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랑 콘솔 박스 보실 수 있고요. 나머지는 일 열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면 마감 소재는 우드 그레인 소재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일 열 오토 윈도우 보실 수 있고요. 운전석 시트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일 열 전체가 전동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죽 상태도 키로수 대비 험하게 타지 않으셔서 시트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분실되지 않아서 두 벌 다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전차주분이 이렇게 또 고급스러운 케이스를 해 놓으셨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십일만 칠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여기 핸들 좌측부터 설명드리면 계기판 밝기, 엘피지 전원 버튼, 미끄럼 제어 버튼, 하단부에 트렁크 주유구 버튼 있고요. 핸들 뒤편에 오토 라이트, 여기 와이퍼 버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 상부 쪽에는 우드 그레인 소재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가죽 부분이 좀 사용감이 좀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볼륨 모드, 음소거 버튼, 크루즈 컨트롤, 트립 컴퓨터, 블루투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싸제 내비게이션을 매립을 해 놓으셨어요. 원래는 없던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틀란 내비 지도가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아래쪽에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씨디 플레이어, 멀티미디어 버튼, 블루투스도 됩니다. 기아 노브 쪽에는 컵홀더, 드라이브 모드, 핸들 열선, 전후방 센서, 일 열에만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콘솔 박스 보실 수 있고요. 상단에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실내 소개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 세븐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이 엘피지 엔진이 옛날 때부터 계속 대대로 쓰이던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 내구성은 매우 좋습니다. 삼 점 영 엘피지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리도 정숙하고 뭐 떨림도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기아의 더 뉴 케이 세븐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요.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더 뉴 케이 세븐 삼 점 영 엘피아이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오 년형 십사 년 등록, 키로수 십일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과 판금만 있는 외판 수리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육백구십만 원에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